소액으로 시작하는 실버바 투자, 처음부터 끝까지 핵심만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설비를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여유자금의 15% 이내로만 실물 금과 은을 고려하시죠. 그 안에서는 금 60, 은 40의 비중을 기본으로 제시합니다. 금은 자산을 지켜주는 방패 역할, 은은 사이클에서 기회를 넓히는 점프 역할을 맡습니다. 규격은 단순할수록 좋습니다. 금은 10돈 37.5g이 국내에서 환금성이 높습니다. 은은 1kg 바가 표준이라 유통과 재매입이 수월합니다. 처음에는 눈에 익은 표준 규격만 선택하시죠. 예산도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1억 원이라면 금 8개, 은 19kg이 무난합니다. 5천만 원이라면 금 4개, 은 9kg이 현실적입니다. 남는 금액은 프리미엄과 수수료, 보관 비용을 대비한 안전 버퍼로 남겨둡니다. 시행은 오늘부터 간단하게 시작합니다. 먼저 국제 시세와 환율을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매장 판매가에서 스팟 대비 프리미엄을 계산합니다. 되팔 때의 차이, 즉 스프레드 함께 확인합니다. 구매 전에는 재매입 조건과 영수증, 시리얼 보증을 점검합니다. 마지막으로 방습과 스크래치 방지를 포함한 보관 계획을 세웁니다. 매수는 한 번에 끝내지 않습니다. 예산의 20에서 30%만 테스트로 매수해 보시죠. 날짜, 수량, 평균 단가, 프리미엄, 스프레드를 간단히 기록합니다. 기록은 다음 결정을 정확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도구입니다. 리스크는 분명합니다. 은은 금보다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가 기본 전략이 됩니다. 가격이 빠르게 움직일 때일수록 속도를 늦추고 계획대로 나눠서 대응합니다. 보관은 안전과 분산이 핵심입니다. 가정금고와 보관 서비스 중 접근성과 비용, 보험 범위를 비교합니다. 실리카겔과 보호 케이스로 기본 방습을 갖추고 보관 위치를 나눕니다. 분실과 훼손을 막는 작은 습관이 수익만큼 중요합니다. 분기마다 점검하는 규칙을 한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금과 은의 비중이 10%포인트 이상 벗어나면 원래 비중으로 되돌립니다. 이 과정이 rebalancing이고 수익과 안정의 균형을 다시 맞추는 장치입니다. 초보자에게 필요한 건 복잡한 예측이 아니라 단순한 원칙입니다. 표준 규격을 고르고 금 60과 은 40으로 나누고 기록하며 천천히 늘리는 방식입니다. 과열일 때는 대기하고 스프레드가 좁고 재고가 원활할 때만 한 걸음 전진합니다. 오늘은 테스트 매수로 작게 시작하고 다음 분기 점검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십시오. 마지막으로 핵심을 다시 한번 요약합니다. 실물은 15% 이내, 비중은 금 60, 은 40, 규격은 10돈과 1kg, 매수는 분할, 보관은 분산입니다. 기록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 원칙만 지키면 소액으로도 충분히 단단한 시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시작하는 실버바 투자 핵심 정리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 링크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